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자, 우리 팬분들 오늘 지금 어떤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께서 영화 보러 가려고 예쁘게 꽃단장 하고 계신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영화가 드디어 드디어 개봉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너무나 많은 언론에서는 임영웅 씨의 이 영화 개봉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우선은 무엇보다도 이 영화의 퀄리티와 이 수준이 매우 높다, 이렇게 극찬을 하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 I'm Hero The Stadium의 성적이 너무너무 좋다. 지금 상영 중이거나 개봉이 임박한 영화들을 일찌감치 전부 따돌렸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요, 지금 에어리언을요 가뿐히 따돌렸습니다. 여러분, 에이리언이 얼마나 인기가 높은 작품이라는 거는 영화를 조금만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고아성 주연의 한국이 싫어서, 그리고 트위스터스, 파일럿, 임영웅 씨의 영화 관객 수보다도 훨씬 더 이 관객 수가 낮아요. 임영웅 씨는 벌써부터 12만 명이 넘어섰죠. 오늘 13만 명 돌파할 것 같은데 이 나머지 영화 예매율이 이렇게나 저조합니다. 2만, 만 이 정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I'm Hero The Stadium 격차가 너무너무 크자. 그리고 지금요, 첫 주에, 개봉일부터 첫 주에 관객들이 집중적으로 몰릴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우리 팬분들께서 워낙에 N차 관람을 많이 하십니다. 이게 뭐냐면 한 번 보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보잖아요. 그래서 지금 한 번 보시고 그리고 주말 및 개봉 2주차에도 예매에 집중적으로 나설 것으로 예상된다. 그래서 예매 관객이 13뿐만 아니라 여기 플러스 알파가 생기기 때문에 더 파이널 25만 관객을 거뜬히 넘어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언론에서는 모두 임영웅 씨의 이 영화가 역대 최고의 기록을 달성할 것이다, 이렇게 늘 보도를 하고 있는데 이 영화를 보시면요, 아마도 많은 분들께서 눈물, 콧물, 감동, 희열 이런 것들 모든 감정을 다 담아오실 정도로 전달하는 메시지뿐만 아니라 이 볼거리들 그리고 들을 거리들이 매우 매우 풍성한 영화가 될 것이다. 정말 많은 것들을 임영웅 씨가 이 영화 안에 넣습니다. 그리고 임영웅 씨가요, 이 영화를 그냥 단순하게 잠깐 생각해서 한 게 아니라 아예 콘서트를 시작할 때부터 이 영화를 염두에 두고 여러 가지 것들을 준비했다고 저는 보거든요. 자, 스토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들, 인터뷰들, 그리고 무대 장치들, 음향들, 아예 처음부터 영화를 염두에 두고 굉장히 많은 제작비를 투자해서 영화를 만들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영화뿐만 아니라 그 외의 것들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특수 가공 인쇄 효과가 들어간 스페셜 IMAX 포스터, 그러니까 A3 크기입니다. 이걸 증정하고요. 그리고 스크린X 영화를 보시는 분들에게는 임영웅 씨의 콘서트 스틸이 담긴 포토카드 세트 2종 1세트를 증정합니다. 그리고요, 2D로 영화를 보시는 분들에게는 CGV 오리지널 굿즈인 TTT를 증정합니다. 어떤 거냐면요, 여러분 이런 퀄리티입니다. 굉장하죠? TTT. 자, 임영웅 씨 모습입니다. 아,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이거 받게 되면 진짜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죠? 네, 이런 모습이에요. 이런 것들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임영웅 씨가 이번 영화 개봉을 앞두고 영화 내외적으로 많은 신경을 쓰고 있다. 여러분 이 모습은요, 바로 포스터입니다. 한정판 포스터입니다, 여러분. 와, 이 포스터도 너무너무 갖고 싶죠. 이런 포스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때문에 일부 언론에서는 뭐 다소 티켓값이 비싼 거 아니냐, 일반 영화에 비하면은 더 비싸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 팬분들이 느끼는, 체감하고 있는 이 가격은요, 결코 비싸지 않다. 그리고 이런저런 굿즈도 선택해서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기사들이 팬들 입장에서는 다소 불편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런 가운데 지금 임영웅 씨 콘서트에서 이 안무 연출가로 활동했던 이 립제이가 말이죠, 이렇게 글을 올렸습니다. 하얗게 불태웠던 저의 5월, 단 하나의 키워드는 I'm Hero the Stadium이었다. 콘서트 실황과 세세한 준비 과정까지, 무대 뒷이야기까지 영화를 보면서 무대를 준비한 모두에게 쓴 감사의 편지를 받은 듯했다. 이 영화를 보고요, 립제이가 이렇게 후기를 썼습니다. 함께 무대를 준비한 모두에게 쓴 감사의 편지를 받은 듯했다. 다들 또 보고 싶다. 그리고 현장감에서 느끼지 못했던 세세한 감동 포인트가 많으니까 올 여름 가기 전에 극장에서 같이 콘서트를 보자. 이렇게 립제이가 이 공연을 담은 영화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내렸는데, 영화를 보고 오신 분들의 이 감동과 이 놀라움을요, 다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 영화를 한번 보시는 거를 강추드리고요. 그리고 이 콘서트에 가지 못하신 많은 분들께서는 영화를 보고 느끼는 감정들이 훨씬 더 다양하고 그리고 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축구 팬들은 이게 정말 관심입니다. 임영웅 팀과 기성용 팀의 자선 경기, 하나은행 자선 축구대회에 대한 이 관심이 엄청나게 높거든요. 뭐라고 어떤 평가들이 나오고 있느냐.
약 10만 평짜리 축구장은 없냐? 축구장이 너무 좁은 거 아니냐? 사실상 임영웅 홈경기다. <laughs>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대전 월드컵 경기장이라서 임영웅 또 주제 파악 못했다. 호남 평야에 골대 2개 세우고 축구해야지. 자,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영웅이 주제 파악도 못하는 게 맨날 좋은 일만 하려고 하고 언제 돈 벌 거냐. 좀 더 넓은 곳에서 하자. 대전시 뭐하냐. 그리고 대전 경기장도 좌석수가 적다. 이렇게 항의를 하고 있고요. 축하 공연도 직접 하나? 이런 질문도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정말로 임영웅 씨가 나와서 축하 공연을 하는 것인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경기를 앞두고 있는 선수가 나와서 축하 공연을 할까요? 저는 이거는 가능성이 좀 적어 보이긴 합니다. 그랬더니 그럴지도 모르겠다 이런 댓글도 있고요. 그리고 임영웅 씨가 뭉쳐야 찬다에 2주 연속 출연을 했잖아요. 출연한 이후에도 여전히 그 열기가 식지 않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가 비드라마 화제성 1위를 덜컥 거머쥐었습니다. BTS의 진이 2위를 차지했는데 8월 4주차 TV OTT 통합 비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조사에서 JTBC 뭉쳐야 찬다 3에 출연한 임영웅이 2주 연속 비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왕자를 꿰찼다. 그러니까 2주 연속 1위를 거머쥐었다. 이렇게 지금 조사가 됐습니다. 또한 임영웅 씨뿐만 아니라 뭉쳐야 찬다 3도 자체 최고 점수를 갈아치우면서 비드라마 부분 화제성 8위에 올랐다. 지금 이렇게 조사가 됐습니다. 임영웅 씨가 이 비드라마 화제성 부분 2주 연속 1위를 거머쥐었다. 그리고 2위는 푹 쉬면 다행이야에 출연한 방탄소년단의 진이었다. 이렇게 조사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요. TV면 TV, 영화면 영화, 축구하면 축구. 임영웅 씨가 이렇게 모든 분야, 본인이 뛰어드는 모든 분야에 이렇게 큰 화제를 낳고 있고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은요, 영화를 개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화 보고 나서요, 아주 재미있는 후기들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도 영화를 보고 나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